오! 아! 해갔다.
터널.
오, 아, 이 건물이랑 진짜 조심해야 돼요.
해운대
짠, 이쪽 내려가시면 돼요. 에스컬레이터. 현관에는 이거 실제로 사용했던 게 있대요. 이렇게 손 흔들어주고 계시네요. 뿌이. 여기는 사진 찍는 곳. 저희는 사진 찍으려고 줄 서고 있어요, 지금.
여기 목에다 딱 맞춰야 되네.
화면 터치. 터치. 응, 이제 찍을 거면 맨 뒤로, 맨 뒤로. 자, 두 번씩.
이 다음.
응. 동의. 맞았다.
어디에?
여기 있다. <laughs> 예, 같이 떴어요. 네. 456, 456. 어머, 456인데 저기는 다르네, 번호가. 여기도 포토존이 이렇게 있고요. 짠, 이쪽으로 오시면 이렇게도 포토존이 있어요. 저렇게 쉬고 계세요. <laughs> 오시면 이렇게도 있고요. 바로 이렇게 있어요. 그리고 들어오실 수도 있어요. 이거는 OX존. 여기는 해장목마. 여기 계단에 올라갈 수 있어요. 한번 올라가 볼게요. 오, 진짜 세트장에 온 느낌.
오징어 게임 2.
오늘 개봉. <laughs> 오늘 대개봉.
오늘 개봉이네?
자, 2층에서 본 곳은 짜잔, 당연하지. 저기가 아까 사진 찍었던 곳이에요.
아, 우리 사진 다 잘 보이네.
응. 자, 내려가는 곳입니다.
내려오는.
네.
여기는 굿즈존이에요.
여기는 해운대 블루라인파크 주차장인데, 봐봐, 저렇게 지금 대기를 해야 돼요. 보세요. 그리고 큰 차는 주차를 못 한다고 하네요. 이거 좀 잘 봐주세요. 아, 해운대 바다가 보이죠? 저희는 신호 기다리고 있어요. 저쪽으로 매표소 가면 됩니다. 아, 이렇게 예쁘게 길을 해놨어요. 이렇게. 보이죠? 저기 1층이 열차, 2층이 스카이캡슐입니다. 이렇게 예쁘게 조화꽃인 것 같아요. 조화꽃을 이렇게 만들어놨어요. 저희는 아침에 와가지고 현장 예매했거든요. 열차를. 그래서 나중에 그거 어떻게 하는지도 말씀드릴게요. 여기 보면 사진 찍는 곳도 있어요. 헤헤. 여기 이제 먹거리 팔아요. 뭐 강정 소품 뭐 몇 개랑 회오리 뭐 이런 거 팔아요. 아, 목포 정관장 왔습니다. 어묵도 팔아요. 여기 보면은 바닥에 줄이 3개가 있거든요. 빨간 색깔이랑 여기 보이죠?
빨간 색깔이 매표소 가는 거고요. 이거는 해변열차 타는 거고, 이건 스카이캡슐 타는 거예요. 근데 스카이캡슐 타는데 여기 보면 키오스크가 있죠. 여기는 현장 결제랑 온라인에서 하신 분들 여기서 발권하실 수 있거든요. 대신 할인 안 되고, 아니면은 매표소 저기 가셔가지고 할인 받아야 돼요. 그리고 재탑승하려면 여기 가운데래요. 20분 전에부터 줄 설 수 있대요. 먹거리도 있고 이렇게 화장실도 있어요. 위에 캡슐 가고 있고요. 밑에 열차 있어요. 히히. 이번엔 노란 색깔이네요. 안녕. 바이. 열차 출발. 여기 보면 루프탑 카페도 있어요. 이렇게. 짜잔. 이렇게 팝니다.
다음 차가 우리가.
너무 예쁘죠? 저희 탈 때는 진짜 더 예쁠 것 같아요.
이거는 미포정거장 시간표랑 그다음 요금표예요.
캡슐은 미포에서 청사포까지밖에 안 가고 열차는 미포에서 송정까지 도착해요. 엄마, 우리는 어디서 내릴까?
우리 어디 끝까지 일단은 가야지. 갔다가 다시 돌아오면서 중간에 내릴 수 있으면 내리고.
끈 들어갑니다.
이제
야호. 네. 오, 차례대로 앉아야 되네. 기다리는 중. <laughs> 우리 1등. 3명에서 4명 줄 서래요. 저희는 초록 색깔 열차예요. 저는 개인적으로 빨강 아닌 노랑 타고 싶었는데, 예, 초록도 괜찮아요. 송정에서 빨간색 타지 뭐. 딱! 바로 갑니다. 완전 여기 앞에까지 와야 된대요. 설마 혹시 앞문 말고 뒷문 열어주는 거 안 되겠지?
아, 이문은 열어주는데 자리.
아, 열렸어. 아, 앞에만 문 열려. 예, 우리 여기. 어, 뭐야, 전체로 열리네? 아! <laughs> 뭐야. 출발.
우리 열차는 지정 좌석제를 운영하지 않습니다.
야. 출발.
우리 열차는 잠시 후 달맞이 터널, 달맞이 터널 정거장에 도착하겠습니다.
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The train will arrive.
열차하고 비교하기 위하여 잠시 정차했다가 출발하겠습니다.
우와, 엄마. 우와. <laughs> 우와.
승객 여러분, 다릿돌 전망대를 향하고 Daritdol is named because the rocks in front of the skywalk seem to be connected to Tsushima Island, like a stepping stone.
짠. 이거 보세요. 청사포 조개구이. 여기서 먹으면 술 다 취하겠다. 술 다 취하겠다. 여기서 먹으면.
돌 전망대 정거장에 도착하겠습니다.
아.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우와.
This stop is Daritdol Skywalk. Daritdol Skywalk. The exit is on your
여기는 카페 거리래요. 구독부. 메리 크리스마스. <laughs> 짠.
Songjeong Beach is where you can feel the beauty and purity of 公园海滨列车，祝您旅途愉快。
송정 비치. 저기 서핑, 아! 서핑 보여주고 싶었는데.
해운대 브루라인 파크, 해운대
<laughs> 아, 나왔어요. 나중에 여기 와서 또 줄 서야 돼요. 나가서 해수욕장 보여드릴게요. 전 누군지 모르지만 여기 있네요.
방탄 아이가. 방탄 아이가.
사랑의 소원 자물쇠. 이렇게 지나가는 거 봐. 여기 열쇠 걸고 가보겠습니다. 푸드트럭 정도 있대요.
열쇠 맞다.
와, 여기 길 예쁘다. 이게 더 예뻤네. 아, 도착하니까 화장실 갔다 도착하니까 막 10원빵이랑 탕후루도 파네요. 저기 사람들이 막 사 먹어요.
교동 우리쌀 10원빵.
저희도 한번 먹어볼게요. 500원 빵에는 치즈 들어간대. 저희는 일단 10원 빵. 대박. 야호.
연유도 넣어주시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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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게 구워져라. 짠. 띠리리리. 아, 소리가 나네. 야호. 감사합니다. 야호.
니도 뜨거워.
좀 베어 먹어보지 뭐.
먹어봐. 오, 치즈.
겉에는 그렇게 많이 안 뜨겁다.
그래?
바삭하다. <laughs>
조금 할까?
다 먹어가는. 엄청 부드러워요. 또 치즈가 좀 짭짤해서
응, 맛있네.
빵은 달달하고.
이제 니 다 먹어.
우리 엄마 주특. 이제 이거 다 먹어. 다 먹었어요. 핑에 하는 곳. 여기 보면 조개구이 집도 진짜 많아요. 이쪽은 먹는 먹거리. 여기는 이제 놀거리. 그다음에 위에는 핑크빛 하늘이 있습니다. 짠, 파도 타는 거 보세요.
짜잔. 아, 성정. 오, 근데 분위기 너무 좋다.
송정역.
맞아. 이게 옛날에도 이게 있었던 건가? 아니면 생긴 건가? 진짜 이렇게 저희 기차 여기 있어요, 바로. 아,
엄청 많네.
이렇게 표지판도 있어요. 신기하게도 이렇게 매표소가 이렇게 있어요. 송정 시간표는 다르거든요. 이거 꼭 참고하세요. 메리 크리스마스. <laughs> 저희 이제 갑니다. 왜냐면 저희 불빛 축제를 봐야 되거든요. 아, 예쁘다. 저희 이제 가요. 여기는 엄청 따뜻하게 해놓은 게 너무 많아서 좋다. 집에 가는 건 빨간색. <laughs> 조명을 켜주시네, 이렇게.
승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출발합니다. 아, 여기는 구덕포 그 조개구이집이랑 있는 곳이에요, 이렇게. 아, 저희는 구덕포 왔어요. 예쁜 카페들이 진짜 많다고요. 오.
도로 그리고 해운대 해변 열차가 만 is Cheongsapo. You can access the Sky Capsule.
우와. 대박, 못 들어가네 지금. 엄마. 와, 내렸으면 큰일 날 뻔했네. 못 들어가요, 못 들어가요.
밤에는 어두우니까.
광안대교가 보여요. 화질이 안 좋네. 자, 섬으로 들어갑니다.
We're passing through Haeundae Mipo.
아,
You can see Haeundae Beach, Dongbaek Island, and Gwangan Bridge on the right side, and Igidae and Oryukdo in the center. 우리 열차는 잠시 후 마지막 정거장인 미포 정거.
아, 밤이 되는 게 이렇게 불빛이 예쁘게. <laughs> 이제 불빛 보러 갈 거예요. 빛 축제. 같이 가봅시다. 진짜 예쁘게 꾸몄어요. 호텔 앞에. 와, 예쁜 불빛이랑 귀여운 도라에몽도 있네요. 아, 너무 예쁘죠? 저기 뭔가 무대 공연하고 있는 것 같아요. 한번 이제 내려가서 볼게요. 길 엄청 예쁘게 잘 해놓은 것 같아요. 아, 우와. 이렇게 길이 진짜 잘 돼 있어요, 해운대. 저쪽으로도 한번 가볼게요. 아, 이 건물이랑 진짜 예쁘죠? 사진 한번 찍어야 되겠어요. 이렇게 비치는 거구나, 엄마, 이게. 아, 와, 멋지게 영상이 나와요. 와, 와, 멋지다. 어머, 저게 다 뭘까? 전구인가? 진짜 예뻐요. 영상까지.
Warning.
와. 아, 불빛이 이렇게. 우와. 하하하. 하나도 안 뜨겁고 차가워요. <laughs> 우와. 와, 이렇게 불빛이 나와 있어요. 오, 이거 보세요. 불빛. 반짝반짝거려요, 저희 손이. <laughs> 멀리서 보면 이렇답니다. 엄청 멋지죠? 이렇게 할 수 있는 건가 봐요. 오, 어? 뭔가 따뜻한 느낌이 들어. 기분 탓인가?
어, 무서워.
전기 통하는 것 같아요. 우와. 오. 와. 아, 얘는 지키, 키우미, 보따래요. 귀엽죠? 사진 찍어야 되겠다. 불빛이 나와요. 여기는 의자 불빛 있어요. 아, 여기 광장에 보면 이렇게 하는 데 있어요. 아, 이렇게 광장에도 진짜 많이 하는데 사람 진짜 많아요. 자동차랑 조심해야 돼요. 오늘 너무 배가 고파가지고 씨앗호떡 먹으러 왔어요. 사람이 진짜 많이 줄 서 있네요.
씨앗도 별로 없네. 고파갖고 많이 안.
우리 거다.
네가 받을래?
준비 중. 감사합니다. 에, 핫닭.